두루두루 뭉시 두루두루 뚜뚜뚜 뚜뚜뚜 뚜뚜. 야, 눈길아.
왔어? 얘들 왔어? 얘들아, 홍구 1등 시키자. 얘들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가자, 가자. 따라와, 따라와. 야, 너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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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가자, 가자, 가자.
We are the world. We are the champion.
야, 얘들아, 안 오네. 좀 더 찾아와봐.
Oh.
얘 더 있잖아. 왜 사려? 얘 찾아와봐, 얘들아. 더 있는 거 알고 있어. 빨리 좀 찾아와봐, 얘들아.
We are the champion. Oh.
반갑다, 반갑다. 일단 홍구 1등 시키고 보자, 얘들아, 일단.
아. 역시 사람은 믿음입니다.
야, 홍구야, 걱정 마. 이거 평소에 내가 애들 1등 많이 시켜줘서 얘들 다 내 말 따라서.
딴딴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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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아니, 이 새끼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 1등 10만원, 아이고, 나 죽인 사람 10만원 줄 건데, 어떻게 찾을까? 어떻게 찾을까? 이 새끼는 뇌를 안 고치고 말을 해, 뇌를. 어?
야, 이거 새 차 갈아타, 이거. 야, 기름 없는데. 새 차 하나 갈아타, 갈아타 했더라. 타고 가.
가자, 가자.
경호원이야, 경호원. 경호원차야, 경호원차.
야, 우리 좀 천천히 가, 기다리자.
아, 애들 잘해서, 잘 따라와, 애들 잘해서.
<laughs> 와, 와, 존나 믿음직스럽다, 진짜.
야, 나 홍구 1등 시키자. 야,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어디야, 어디가, 애들.
애들 알아서 와. 지지 알아서 좀 파밍할 때 파밍해서 올 거고.
야, 라이딩 오진다. 이거 거의 폭주정 수준인데? 대통령 어머한.
야, 살짝 위로 와봐, 살짝 위로 와봐. 위로 가자, 위로 가자.
야, 유턴, 유턴.
<laughs> 와, 나 이런 대우 처음 받아봐. 진짜 감동이다. 와. 여러분들 이런 대우 처음 받아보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잡으라고 새끼가.
이야, 이야, 이야.
야, 기름 하나만 넣어줘. 야, 반갑다. 아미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아미 형님 안녕하세요.
야!
<laughs> 야, 아까 경찰차 형은 어디 갔어?
왜 알아서 따라오고 있어? 걱정 마. 알아서 다 잘해. 애들 다 잘하는 애들이야. 다 따라오고 있어. 예, 형님.
응, 좋다.
<laughs> 야, 내 차 뒤로 일렬로 서봐. 일렬로 서봐. 차 뒤에 일렬로 서봐. 내 차 뒤로. 일렬로 서봐. 일렬로, 일렬로. 일렬 맞춰, 일렬 맞춰. 일렬 맞춰, 일렬 맞춰. 일자로 서, 일자로. 야, 좀 더 이쁘게 서봐. 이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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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게 일렬로. 이쁘게 맞춰. 오케이. 여기 가만히 있자, 얘들아. 일단 움직일 필요 없어.
야, 경찰차 어디 갔어, 경찰차?
여기 알아서 오고 있어. 아이고. 아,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얘들아, 춤춰, 춤춰. 춤춰, 춤춰, 춤춰. 홍구 너 내리지 말고 일단. 춤춰, 춤춰. 춤춰. 신나게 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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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아.
<laughs>
얘들아, 고맙다. 얘들아, 고맙다. 야, 이거 한 번만 나 좀 도와줘.
멋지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내 나이가 어때서. 이거에. 야, 지금 몇 명 남았지, 눈길아?
얘들아, 차 타봐. 조금만 이동하자. 차 타봐, 차 타봐. 조금만 이동하자. 다 탔어?
가자.
안 따라와.
야, 저 차 왜 안 오냐? <laughs> 저 온다, 온다, 온다.
오고 있어. 알아서 오고 있어. 애들 알아서 따라와.
야, 이게
재밌는데?
존나 재밌어.
<laughs> 개꿀재밌는데? 아, 좌회전, 좌회전.
까나리가 어때서, 까나리가 어때서, 아, 소주가 어때서.
좌회전. 춤춰! 야, 춤춰! 춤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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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쏴, 쏴, 쏴. 나이스, 나이스. 얘들아, 가자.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예.
제발.
아, 존나.
주차해. 놀아, 놀아, 놀아.
세월아 비켜라. 이제 지쳤어. 딱 좋은 나이인데
아, 좋아, 좋아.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사랑.
나는
일단 따라와. 얼른, 얼른, 얼른 와, 얼른 와. 야, 마지막 차, 빨리 와, 빨리 와, 임마. 빨리 와. 가자, 가자.
아,
아, 주차하자, 주차하자. 주차해, 주차해.
야, 사랑
하기까지 하기찐. 얘들 하기찐 이쁘게 찾아봐, 이쁘게 찾아봐.
다들 나봐요. 나는 너무 못 살아. 나는 정말 못 살아. 당신은 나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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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저쪽, 저쪽, 저쪽 준비! 야!
야, 쏴! 야, 얘들아, 쏴! 쏴! 터뜨려, 터뜨려, 터뜨려! 터뜨려, 터뜨려, 터뜨려! 야, 내려, 홍구야, 내려, 홍구야, 내려, 홍구야, 내려, 홍구야, 내려!
어,
야, 홍구야, 숨어, 홍구야, 숨어! 홍구야, 숨어, 홍구야, 숨어! 있어, 어딨어?
나 여기, 나 여기.
조심해, 조심해.
아!
멍청아, 1등을 멈춰냐.
뭐야? 뭐야?